아, 오늘은 라봉이가 산책 나가거나 라봉이 어, 처음 보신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어, 하시는 말이 와, 얘 진짜 안고 자면 진짜 따뜻하겠다, 와, 진짜 포근하겠다, 이런 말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안고 자면은, 라봉이를 안고 자면 정말 따뜻하고 포근할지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봉, 나 라봉이 안아도 돼? 응? 라봉. 라봉이 말고 내가 라봉이 안아도 돼? 응?
하이파이 만세. 사랑해 라봉. 사랑해. 사랑해. 응? 라봉아, 대답하면 내가 풀어줄게. 사랑해. 사랑해.
라봉아, 사랑해. 음, 사랑해. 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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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아달라니까 일로 와. 이제 어떻게 안아야 되지? 아, 아, 숨 막혀. 라봉아, 라봉아 사랑해. 어? 거대한, 거대한 솜 그거, 그 곰인형 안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입에 털이 들어온다는 게 문제야. 아, 음, 진짜.